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 환자 한 분이 오셨는데요. 어깨 수술을 확정짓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수술 날짜만 기다리다가 혹시 수술 안 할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에 기대를 하고 오셨는데요. 이분 영상을 좀 보시면서 제가 찬찬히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처음 상태 좀 보실게요. 간단히 볼게요. 옆으로 한번 올려보실 거예요. 옆으로. 다시 한 번 더 올려보세요. 힘드세요?
좀 당겨요.
당겨요? 네. 내리시고. 자, 옆으로 지금 90도 정도밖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분이 왜 수술을 결정을 하셨냐면요. 5, 6개월 동안 팔을 옆으로 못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점 어깨가 굳어가고 밤에 잠을 못 자고 하는 상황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해당 병원에서 수술을 하자라고 얘기하고 동의하고 수술 받기로 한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럼 이분이 수술을 결정을 한 이유가 뭐가 되죠? 아프고 그 다음에 관절이 굳고 이 두 가지 문제가 되죠. 그래서 비수술로 치료를 하는 저 같은 경우에 이런 분이 오시면 뭘 먼저 하겠습니까? 우선 통증을 줄여주고 그 다음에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는 그 두 가지를 집중하게 되겠죠. 첫 번째가 지금 여러분 보시는 이 방법인데요. 이건 전기신경치료라는 방법입니다. 이 어깨에 이분이 통증이 있으신 이유는요. 요 노란색 보이시죠? 요 신경하고요. 제가 근육을 없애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신경. 이 두 개의 신경이 어깨 통증을 계속 호소하게 하는 가장 주된 신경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 두 부분을 건드려서 컨트롤을 좀 해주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전기신경치료입니다. 전기신경치료는 과민화된 여러분들의 어깨 신경을 안정화시키고 안정화시킨 상태에서 꽤 오랫동안 유지를 시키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치료를 하고 나면은 안 아프니까 안 아픈 만큼 팔을 더 올릴 수 있게 되죠. 이 영상 좀 기니까 제가 앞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자, 옆으로 한번 올려보실 겁니다. 그대로. 뭐 일단 틀지 마시고, 예. 한번 올려보세요. 갈 때까지 올려보세요. 자, 보시면 단번에 어깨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어요. 물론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은 유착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날개뼈하고 요 날개뼈하고 팔뼈 이 사이 이 부분에서 이렇게 엉겨서 굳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다른 동작으로 팔이 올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불과 몇 분 전까지만 해도 팔을 못 올리던 양반이 팔을 올릴 수 있었다는 데 의의를 두는 겁니다. 당연히 통증도 많이 줄어버리죠. 통증이 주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하는 이 방법은 방금 팔을 올릴 수 있도록 만들어줬잖아요. 그 상태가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 치료가 되겠습니다. 이 부위를 치료하고 나면은 통증이 상당히 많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어깨가 아파서 맨날 어깨 부여잡고 다니고 그러던 분이 갑자기 가벼워지고 또 가벼워진 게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거죠. 요것도 앞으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허리 쫙 펴시고요. 다시 옆으로 한번 올려보실 거예요. 올릴 때 기분이 좀 한결 낫죠?
한결 좋아요. 네.
조금 더 올리고 내리시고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자, 여러분 보시는 거는 팩트입니다. 그냥 제가 페이스북에서 라이브로 진행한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 믿으셔도 돼요. 애지간한 환자는 다 이런 식의 결과가 나타납니다. 또 애지간한 환자분들은 수술을 해야지 된다는 얘기를 듣고 오셨는데 수술 안 하고 좋아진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다음에는 운동을 시킬 거예요. 관절이 한 특정 부분에서 좀 굳어 있는 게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기계적인 방법이고 또 기술적인 방법으로 아주 조심스럽게 뜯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바로 지금 이거죠. 환자분이 팔을 뒤로 갈 수 있게끔 운동을 시킵니다. 운동을 시키는데 지금 안 보이시지만 여기 특정 부위에 통증을 조절해 줄 수 있는 그 부위가 있어요. 그 부위에다가 전기 치료를 하면서 동시에 운동 치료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요, 안 하고 할 때는 굉장히 많이 아픈데 전혀 안 아프다라는 건 좀 거짓말이고 통증이 상당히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움직일 때 통증, 운동할 때 통증을 상당히 줄여주죠. 혹시 지금 다니시는 병원에서 어깨 운동 치료한다고 막 아파 죽을 정도로 꺾는 그런 치료 하시는 분 안 계시죠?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임팩트가 굉장히 강하고 효과도 빨리 나타납니다. 자, 이 영상은 제 몸이 다 가리고 있어서 보여드릴 게 없네요. 바로 넘어갈게요. 자, 처음에 오셨을 때는 저렇게 저 800의 이 동작이거든요. 이게 안 되시던 분이었어요. 지금 이게 되잖아요. 된 상태에서 또 굳어있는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뜯어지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뭘 하냐면 방금 스트레스를 줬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볍게 마사지를 제가 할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데 제 손에는 전기가 연결되어 있고요. 어깨 주변에 긴장이 되었다라고 판단되는 부분의 그 근육들을 전부 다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넘길게요. 굉장히 시원하죠? 하고 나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들지 마시고, 자, 그대로 올려보십시오.
좋습니다. 다시 내리셨다가 하나, 둘. 쭉 올리세요. 귀까지 다 갈 수 있어요. 아이, 좋습니다. 예, 한 번만 더 해보실까요? 자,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도 한번 보시면 scapula의 움직임이 상당히 많이 좋아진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좋아지셨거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서 가져가면은 할 필요 없는 거네.
그렇죠? 네.
굉장히 좋아요.
<laughs> 뭐 시술인지 수술인지 그거 안 하셔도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서 가져가면은 할 필요 없는 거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하시죠 뭐.
네.
이상으로 수술을 확정 지으신 분인데 수술을 하지 않기로 한 그런 환자분 사례를 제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솔직히 있어요. 반드시 수술을 해야지 되는 그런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환자들은 수술하지 않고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치료해도 되는 분들이라는 사실이죠. 근데 여러분, 어깨의 통증이 심하고 관절이 점점 굳어가면서 나빠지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결국 수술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정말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대상이 여러분들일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수행 능력이 뛰어난 소위 숙련도가 매우 높은 노련한 선생님을 만나는 것은 여러분들의 복입니다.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없고 관절 상태가 부드럽고 자연스럽잖아요. 그러면 어떤 전문의 선생님들도 억지로 수술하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아프면 그때 수술합시다 라고 얘기할 겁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